자, 이번에는 애경유화 볼게요. 애경유화. 애경유화는 지금 보시면 에, 지금 위치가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에, 이 자리를 이렇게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고 있는데 최근에 여기 거래가 좀 많아요. 그죠? 이 부분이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몇 월 달인가 보니까 사월 달에 고점을 찍었고요. 그죠? 이번에 다시 또 고가가 왔어요. 여기, 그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래가 좀 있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전체적 흐름을 보게 되면 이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잘 흘러가고 있죠? 예, 그리고 예, 흐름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단기적 흐름이나 현재 흐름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뒤를 볼게요. 이제 뒤를 보게 되면, 뒤를 보게 되면, 에, 여기, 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지지하장이 교차해서 갔던 가격이 만 원대가 보이죠. 그죠? 이렇게 만 원대. 음, 꺾을 때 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꺾었어요. 여기를. 그죠? 예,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대 꺾고 내려왔다가 아, 여기를 반등할 때 저항을 한참 끌었던 게 이천십구 년이에요. 그죠? 그러다가 작년 코로나 때 웬만한 종목 같이 빠졌다가 그 영향이 있다가 다시 회복하는데 또 걸려요. 그렇다가 여기를 오르고 지지라고 나갔죠. 그러면서 다시 밀렸다리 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 트렌드를 깨지 않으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보게 되면 얘는 여기 만 원이라는 자리가 이렇게 중요하다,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차트 가격을 제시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 빨간 속의 흐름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속에 최종적으로는 오차 본다 보면 여기 만 원이 미끄러지지 않는다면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다시 살릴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거래도 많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기서 거래가 많이 받고 많이 받아서 올렸다 눌림까지 주고 튕겨나가는 모습이 이렇게 될 성질은 되게 커 보이죠. 그죠? 예. 어쨌든 에, 그러면 전 얘기를 해볼게요. 이 주보 일봉에서 보게 되면 이 안에서 채널로 흘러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늘 말씀드리면 전 여기서 안 사겠죠. 그죠? 왜냐? 여기가 뒤를 보게 되면 만 원이에요. 그죠? 리스크가 이렇게, 그죠? 네, 만 원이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게 리스크 범위가 일단 커요. 네. 그러니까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가격의 위치가 저는 그렇게 좋지 않은 거죠. 그러면 얘가 지금부터 폭등을 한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저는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에 이 리스크가 더 싫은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뒤를 봤을 때는 이만큼의 지금 리스크가 있는 거죠. 지금 진입하는 순간. 그냥 좀 전에 봤던 영화금속하고도 에, 일맥상통한 얘기가 되겠죠. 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플러스 십에서 이십이니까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의, 예, 이렇게 되겠죠. 그죠? 위에서 보면은 십삼, 밑에서 보면 이십일이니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리스크가 있는 거죠. 이 여기서 만약에 들어가 잘못된다면 내가 이, 이게 만 원이 깨질 때 이렇게 대응한다고 보면 굉장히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면 다 좋은데 종목 선정에서 이 종목이 좋다 하더라도 진입 가격에서는 조금 멀어져 버렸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예, 다시 한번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가까워질 때 이렇게 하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이런 부분을 기준을 잡아줘야 되는데, 애경유화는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이거고요. 가지고 계신 분은 여기까지 흘러간다면 일 차적으로 여기 얼마냐면 거기가, 어, 만 칠천 원에서 여기 한 만 팔천 원 선 되겠죠. 그죠? 이렇게. 네, 그리고 어, 약간 고가를 넘어가더라도 걸릴 수 있는 성이 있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가상의 저항이 있으니까 여기에 걸릴 수 있겠다. 이렇게 보면 아래쪽으로 지금 보게 되면 만 이천 원에서 만 원 사이가 여기가 좀 넓어졌어요. 그죠? 공간이. 이 아래쪽에서는 만 원과 만 이천 원 사이, 위쪽에서는 한 만 칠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 그러면 중간이죠. 만 오천 원. 그러니까 신규 진입을 들어가게 되면 리스크도 범위도 크다는 거고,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만 구천 원 정도까지 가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죠? 만 삼천 원 정도 매수가면은, 어, 여기서 잡으신 거죠? 어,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한 요만큼? 한 요만큼 한번 해볼까요? 요만큼이죠? 여기쯤 되죠? 그죠? 여기. 어, 그러면 요렇게 보고 요렇게 넘어가서 꼬부라진 걸 보고 들어가셨어요? 아니면 이게 밀릴 때 여기서 받아갖고 다행히도 이 흐름 안 깨서 이렇게 올라간 걸 지금 갖고 계신 건지. 그러면 어쨌든 갖고 계신다면 여기까지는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싶은 거죠. 여기, 그죠? 여기 만 칠천 원까지 일단은, 그죠? 그럼 여기 가면 분할 청산을 한번 해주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죠? 예, 조금 분할 청산하고 그 다음에 요 나머지를 놀다 보면 이제 여기 만 구천 원이니까 다시 고가를 도전하겠죠. 그죠? 예, 그리고 이거는, 에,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분할 청산이 됐다, 어디가 분할 청산을 했던 간에 내려왔을 때는 여기서 한번 더 잡아볼 만하죠. 그죠? 한 번 더. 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건 이제 기술적 분석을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애경유화 잠깐 볼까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소형주 화학이죠. 그 다음에 사천백육십오억 시가총액이고요. 근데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오천억대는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번 보겠습니다. 애경유화. 애경유화는 좋은 회사라고 많이들 알고 있죠. 그죠? 네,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애경유화 보겠습니다. 에, 자, 보면은, 자, 보면은, 애경유화, 석유화학, 이렇게 나오죠. 자, 재무정보 볼게요. 음, 자, 보게 되면은, 어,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 보는 순간, 아, 요거는 뭐 정, 증권가에서 얘기 드린 거고, 작년에 그 사, 사분기 이천사백억, 그죠? 그 다음에 올해 들어와서 삼천억, 그 다음에 사천억, 괜찮죠? 전반기. 그러니까 실적도 상당히 좋고 영업도 좋아요. 에, 그러면 작년 후반기서부터, 그죠? 에, 올해 전반기까지 괜찮았어요. 그죠? 그리고 눌림까지 주고 이 흐름을 깨지 않은 흐름, 즉 에, 차트랑 기본적인 내용을 봤을 때는 일단 분기 실적까지는 아주 양호한 흐름이고 좋잖아요. 그죠? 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죠? 그 다음에 연간 실적으로 넘어가 볼까요? 연간 실적을 보니까 이천십팔 년의 데이터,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요거 이제 뺄게요. 빼고 일조, 일조 그냥 조금 줄긴 했으만, 줄긴 했으나, 그죠? 그래도 고만고만한 거죠. 그죠? 조금 줄긴 했으나. 그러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자체가 좋아요. 그쵸? 그런 다음에 최근에 분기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연간 실적도, 연간 실적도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일조 정도에서 보게 되면 최근 이렇게 보면 약간 걸려 있다는 생각이 들죠. 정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주가가 여기서 멈췄을 수도 모르겠어요. 그죠? 이걸 넘어가기 위해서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시장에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주가가 탄력을 받지 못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밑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애경그룹, 애경케미컬을 십일월에 출범한다고 나옵니다. 그죠? 이런 거는 호재가 될까요? 아니면 악재가 될까요? 예. 애경이라는 그, 그, 뭐죠? 음, 이게 저는 이런 걸 좋게 봐요. 왜냐, 기본이 있는 상태에서 어떤 게 나오면 괜찮은데, 기본이 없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 그거 뭐 마무리하고 뭐 하더면 조금 나중에 가더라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은 아마 주가 반영이 되면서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자, 합병 공시 읽기 뭐 나오는데 이건 뭐 다 자기들 생각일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애경유화, 대성에너지 서로 상승세 이게 나오고요. 그죠? 화학 삼 사 합병 애경유화 주가에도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는데 얘가 알겠지만 애경이라는 회사가 돈을 튼튼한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되게 그 보수적이고 어, 그렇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서 뭐 그러니까 주가도 올라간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럴까요? 좀 안정적인 운영을 좀 많이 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어, 애경화학계에서 흡수합병, 뭐 그 얘기가 지금 주를 이뤄요. 그죠? 애경유화 사 퍼센트 쭉 나오고요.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이것도 다 좋고 다 좋은데 음, 얘가 튼튼해요 일단. 그죠? 그러면 어, 나쁜 얘기보다 어, 좋은 얘기로 받아들이는 전제 조건에 가도 흐름상은 흐름상은 뚜렷하게 나타난 가격대가 보이죠. 다시 한번 뒤를 보게 되면 만 원과 만 이천 원 사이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흐름대로 갈 확률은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 흐름을 그냥 본다 그러면 이런 상태를 그냥 에, 만약에 이 흐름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홀딩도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충분히. 그래서 에, 이대로 올라오면 한 만 칠천 원 정도 보이고요. 그죠? 파동을 쳐서 좀 늦지만, 느리지만 이 흐름을 깨지 않고 간다 그러면 이렇게 열려있는 공간이 이만 원까지도 보이죠. 그러면 이 만 구천 원을 한번 상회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애경유화는 홀딩을 좀 해보는 게 어떻겠나 싶고, 어, 만약에 내가 팔고 싶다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만 삼천 원의 가격이니까 만 삼천 원 영 점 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음, 그러면, 에, 이 정도의 십오 퍼센트 이제 수익 나고 있는 여유가 있으니까요. 한 여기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는 게 어떻겠나 싶어요, 저는. 이렇게, 그죠? 신규 진입은, 신규 진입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좀 멀어 있기 때문에, 그죠? 멀어 있기 때문에 이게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에, 뭐죠? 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들어가는 건 권장하고 싶지 않고요. 신규 진입을 들어간다 그러면 이렇게 흐름상 좀 갔다가 다시 이런 형태가 돼서 돌아갈 때 도전하는 게 어떻겠나 싶은 거죠. 항상 뒤를 보는 것을 제가 늘 얘기 드리죠. 어쨌든 만 삼천 원은 잘 들어가시니까 만 칠천 원까지 한번 들고 와보세요. 그리고 흐름상 만 이천 원과 만 천 원에서 밑으로 논다 그러면 눈물을 머금고 일단 빠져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싶죠. 예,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 흐름을 이탈하게 되면, 그쵸? 이렇게 이탈하게 되면 여기 또 이 거래도 많아요. 그죠? 그럼 이게 매물이 돼서 이렇게 빠지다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밀리면 한 번 더 밀리면 시간 한참 걸릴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느니 요 흐름을 기억하고 있다가 요 흐름을 철저히 지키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요 안에서만 놀면은, 놀면은 괜찮아질 거니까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제가 원래 홀딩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는 건 이거죠. 괜찮잖아요. 그죠? 예. 예, 이런 실적 정도면 떨어지더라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실적이 있는 종목들은, 기본이 있는 애들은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잘 안 깨요. 막 떨어져 여기서 잠깐 멈췄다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했다가 뭔가 있다가 이렇게 시그널적으로 떨어지는 게 더 많거든요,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기본기가 있는 회사들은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경우는 드물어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그리고 추이가 살아있어 가고요. 황 대표, 그럼 이거는 뭐야? 이런 거는? 자, 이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냐가 아니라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은요, 얘만 그런 게 아니고요. 얘가 구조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요. 얘가 때문에 업종 종합 주가지수 자체가 이때는 다 빠졌어요. 얘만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얘 다 빠져서 같이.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대외적인 변수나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가 있는 데서 해야지 분위기가 없는 데 하면 그 종목이 좋아도 결국에는 이런 분위기에서 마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이 뭐죠? 이, 이 지금 단기적으로 종합주가 지수가 지금 업종지수가 지금 이렇게 안 좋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규 진입은 좀 자제하자라고 계속 얘기한 게 그거잖아요.
이해하시죠? 네, 그리고 어, 이기고 있잖아요. 그죠? 이기고 있으니까, 이기고 있으니까 좀 더 버텨보죠. 그죠? 예. 이기고 있는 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지고 있는 게 문제죠. 그죠? 그러니까 이기고 있을 때 원칙을 지켜서 흐름을 한번 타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걸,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쉬워할 게 아니라 이런 정도는 한번 먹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야지, 예, 수익의 곡선은 자꾸 키워나갈 필요가 있죠. 아무데나 키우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나 파악을 하고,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뭐 한다고 해서 가지는 않아요. 그죠? 예, 모릅니다. 근데 지금까지 가만히 보면 황 대표가 많이 말씀을 드렸겠지만은 의외로, 의외로 그러니까 한 세 번에서 한두, 두 번은 실패해도 한 번은 성공한다고 하면 그 수익 곡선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늘 얘기 드리지만 가는 놈은 이거를 보자라고 어제도 오늘도 그제도 계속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안 깨져요. 이 흐름이 깨지기 전까지는 한번 홀딩을 해보는데 목표가가 한 만 칠천 원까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만 원까지 있으니까 이 흐름이, 이 흐름을 배신하지 않는 이상은 한번 나도 이 흐름을 믿어보는 거죠. 그죠? 이렇게. 예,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음, 이렇게 경남스틸이나 이런 것도 보면, 음, 말씀드렸지만 이게, 예, 한 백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그런 회원님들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는 이 부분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죠. 홀딩도 아무렇게나 하지 말고 이런 원칙을 갖고 홀딩 해보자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음, 세종 메디칼도 그랬거든요. 이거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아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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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아직 높아져 여기까지는. 그죠? 예, 여기 지금 부합선이지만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지 않고 한다면 이 부분에 나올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해도 전 않는다고 보는 거죠. 어차피 진입다는 여기였다면. 근데 이런 부분이 못했다 그러면 이런 따라다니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왜? 이건 결과론적으로 간 거지 쫓아갔다 이렇게 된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칙을 지킨다는 차원으로 본다면 애경유화는 그냥 이 흐름을 실적도 좋고 내용도 있으니까, 그죠? 이 흐름을 그냥 우리가 인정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를 벗어나지 않는다면 이 흐름을 따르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열려있는 공간 가까이는 만 칠천 원대, 좀 흘러가면 만, 아, 이만 원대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만 이천 원과 만 원이 벗어나면 요건 좀 문제가 터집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 리스크 기준이 이렇게 잡히고요. 그죠? 그럼 요런 기준으로 해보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참고해서 좋은 매매 되시기 바랍니다.